돌아갈 수 없는 길. 시 염경희, 낭송 박영애. 첫눈이 오면 첫사랑이 생각난다더니 그리웠던 임의 소식 있으려나. 창밖에선 하얀 꽃송이가 나풀거립니다. 이렇게 콩닥콩닥 하는 것을 보면 아직도 마음만은 낭낭 18세 꽃순이로 착각 중인가 봅니다. 거울 속에 마주 앉은 낯선 여인은 어설프게 주름골이 생겨난 얼굴을 쓰다듬으며 부질없는 회한만 앞세웁니다. 옷을 벗어내기 무섭게 쫓겨가는 늦가을의 낙엽처럼 고운 시절 세월에 묻어두고 청춘을 망각하고 살아온 것이 못내 아쉽기만 합니다. 서산마루에 쉬어가는 햇살 바라보며 애띤 모습의 시절이 그립다고 징얼댄들 다시 돌아갈 수 없는 길이니 안타까울 뿐입니다.
곡간 열쇠 시 염경희, 낭송 박영애. 서산 마루터기에 서서 지나온 세월 회상해 본다. 층층시야 고된 시집살이 눈물로 삼키었고 계급장이 있는 공동체의 삶은 시기와 질투, 음모와 음해에 대한 불안감을 삭이며 견뎌왔다. 수십 년간 식솔들을 어르고 달래며 거머쥔 곡간 열쇠. 이제는 허리춤에서 떼내야 한다. 곡간 열쇠 물려주고 나면 청춘을 빼앗긴 듯 공허할 터인데 무엇으로 채워가야 할지 막연하다. 오감의 달인으로 살아온 것처럼 내 여생의 도화지에 황혼을 스케치하며 새 곡간 열쇠 허리춤에 달아보려 한다.
밀주, 시 염경희, 낭송 박영애. 노란 좁쌀밤 누룩에 버무려 술단지에 담아놓고 보니 끼니 때면 반주를 즐기시던 아버지 생각이 납니다. 이순이 안 된 연세에 하얀 배적삼 한 벌 입고 영영 돌아오지 못할 길 떠나 별이 된 지 언 40년입니다. 먹고 살기 바쁘다는 핑계로 두루두루 살피지 못한 송구함에 눈시울이 졌습니다. 지금쯤 아버지가 계신 뒷동산은 영산홍 꽃동산 이루어 아버지 마음처럼 따뜻하겠지요. 맛깔스럽게 밀주가 익는 날, 밀주 한 사발 올리면 너털웃음 지을 아버지 생각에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바람길. 시 염경희, 낭송 박영애. 얼음꽃에 내려앉은 봄 햇살이 바람길을 열어주면 번민하던 청춘이 희망을 부른다. 콘크리트 틈에서 피어난 꽃처럼 언 땅을 비집고 고개를 든 파릇파릇한 새싹처럼 생기가 가득하다. 깔딱고개를 수없이 오르내리며 천신만고 끝에 꿈나무를 키워낼 주역이 된 청년이다. 바람길에 앉아 봄 햇살 한 모금 마시며 배시시 웃는 얼굴엔 거대한 광명이 드리워졌다. 오늘 밤은 내가 주인공. 시 염경희, 낭송 박영애.
어둠이 드리워진 제노바의 항구. 출항을 알리는 기적소리에 잠에서 깬 수평선이 기지개를 켜고 토스카나호가 힘차게 달린다. 망망대해에 애환을 풀어내는 시간. 황홀경에 빠진 소녀가 남사스러웠을까. 한가위 보름달은 선상에 내려앉고 무별들은 폭죽인 양 반짝거린다. 낮인지 밤인지 분간이 안 되는 화려한 선상. 풍습이 다르고 색깔이 다른 사람들. 언어도 가지각색이지만 손짓 발짓으로 주고받는 소통의 장. 잡힐 듯 잡히지 않는 달빛 아래 먹고 마시며 춤추고 노래하는 시간. 화려한 드레스 휘날리는 이 순간만큼은 소녀가 타이타닉의 선장이다.